안녕하세요. 저는 서귀포 시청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가 그 올레 하영 올레 시작점이기 때문에 세 코스를 전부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. 여러분 일 코스, 삼 코스는 저하고 답사를 했고요. 오늘은 도심 올레입니다. 이 코스인데요. 도심을 계속 걷다가 잠깐 도심을 벗어나서 외곽의 자연을 조금 보고, 그 다음에 그 서귀포항, 그리고 그 유명한 이중섭 화백의 그 기념관이 있는 그곳으로 해서 올레시장을 거쳐서 다시 이 시청으로 돌아오는 그런 코스인데, 거리는 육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. 그렇지만은 아, 올라올 때는 상당한 오르막이 심하기 때문에 아, 거리는 짧아도 이렇게 만만히 볼 그런 데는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저하고 한번 올레 하영 이 코스를 한번 답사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 자, 가보실까요? 네, 일 코스와 삼 코스는 왼쪽인데 하영 올레 이 코스는 오른쪽, 동쪽입니다. 동남쪽을 돌아서 다시 이 시청으로 돌아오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. 개나리 보이시나요? 네, 걷다 보니까 이런 행운도 가끔 만나게 됩니다. 뭐 몇 송이는 아니지만은 개나리가 아주 노랗게 만개해 있습니다. <laughs> 도심 올레를 해도 볼 거는 다 보고 갑니다. 자, 이, 여기 보시면 이건 남천나무 열매인데요. 흔히 그 남성들 그 정력제로 많이 쓰이는 겁니다. 술 담궈서 드시게 되는데 이런 것도 도심에 전부 다 보이고 있습니다. 그 대신에 이 남천나무 열매를 정력제로 드시더라도, 술을 담궈 드시더라도 독성이 있으니까 이거 드시는 분들 매우 주의하셔야 됩니다. 네, 이 집은 특이합니다. 벽화를 그리진 않았지만 남천나무 열매하고 여기 그 화살나무입니다. 그거가 동양화를 아주 예쁘게 그려놓은 것처럼 한 폭의 작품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감탄사가 절로 나오네요.
예, 굳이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멋있는 하나의 작품이 되어 있습니다. 광고 한 편 보시겠습니다. 아주 재밌습니다. 잘 가라 뱃살, 어서와 복근. 아, 재밌는 문구입니다. 교묘하게 그 사람의 심리를 자극을 해서, 아, 요새 참 너무 머리들이 좋고요. 가슴에 팍팍 와 다 있습니다. 뱃살 있으신 분들 이 광고 한번 보시고 <laughs> 오셔서 복근 오라고 그러십시오. <laughs> 이제 도심을 잠시 벗어났습니다. 하용올레 이 코스 이색 구간이라고 해서요. 정방폭포 물길입니다. 여기가 상류 같습니다. 이 물길을 따라서 내려가면 그 어제 잠시 보셨던 그 정방폭포 그곳이 나오는데 여기가 상류인 것 같습니다. 제가 그 천지연 폭포 상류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거기하고 아마 비슷한 개념인 것 같습니다. 날씨가 안 좋다고 예보가 됐었는데 지금 잠시 햇볕이 나고 있습니다. 이 제주 날씨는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. 제주에 비가 오면 서귀포에 비가 안 오고, 서귀포에 눈이 오면 제주에는 눈이 안 오는 그런 아주 재밌는 곳이 이 제주도입니다. 아, 물은 지금 흐르는 것 같지 않지만 땅 속에서 물이 새어 나와 가지고 물이 조금씩 흐르고 있습니다. 여기가 정방폭포 발원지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정방폭포 길을 따라서 이 정방폭포 길을 한번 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량이 상당히 많고요. 뭐 이 위쪽에는 오염물질이 거의 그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물도 상당히 깨끗합니다. 지금 이 하용올레길이 다리 밑을 통과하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. 징검다리도 만들어져 있고요. 비록 인공적으로 만들어 놨지만 물 떨어지는 소리가 상당히 정겹습니다.
육각정이 하나 세워져 있는데 중국풍 비슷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 아래 쉬시는 분들도 몇 분 계시고요. 조그만 공원 같습니다. 여러분, 직업은 못 속이겠습니다. 지금 지나가다가 방풍을 발견했습니다. 네, 중풍을 예방해 준다는 그런 방풍이죠. 나물로도 해먹고 이 뿌리는 그 약으로 해서 풍을 예방하는 데 쓰는데, 가장 효과가 좋은 것은 해방풍입니다. 해방풍은 바닷가에서 연물을 맞고 바닷바람을 맞고 자라는 그런 방풍을 해방풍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그거는 차귀도에 가면은 자연산 해방풍이 소, 다 팔뚝만큼 굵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그곳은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잎사귀 하나도 따갖고 나올 수가 없는 그런 곳이 되어버렸습니다. 네, 이게 지금 보시고 있는 게 방풍입니다. 나물로도 해드시고 풍을 예방하고 풍을 치료하는 그런 약재로 많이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. 아, 언제나 이 직업병에서 벗어나게 될지 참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오후에 비가 온다고 하더니 날씨만 자꾸 좋아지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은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정방폭포 상류죠. 어제도 여기 지나가면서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렸는데, 여기서 떨어지는 물이 정방폭포입니다. 바다로 직접 떨어지는 물이죠. 이쪽 하영올레를 하다 보니까 어제 올레 유 코스를 걸었던 데하고 여기서 합류가 되네요. 그래서 서복기념관 그 앞으로 길이 나와서 만나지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저는 지금부터 서귀포항을 향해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
예, 중국 서안 그 병, 예, 병마용에서 출토된 것인데요.
실물 크기 이분의 일로 축소시킨
저는 직접 가서 이거를 한번 관람을 했었습니다. 아, 정말 멋있더라고요.
네.
네, 그 청동 자체가 고색창연한 게, 아, 근데 이게 여기서 이,
좋은 데 갔다 오셨네. 지금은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.
아, 이분의 일로 축소한 거라고요. 아, 제가 서안 병마용 가서 봤던 그 기억이 새롭게 떠오릅니다. 제가 설명을 드렸죠. 진시황제가 불로초를 찾으라고 서복을 보냈는데 서복이 도착한 곳이 여기 서귀포입니다. 이게 도저히 불로장생 약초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서복이 가면은 그 처형당할 거를 미리 알고 가지 않고 여기서 주저앉았다는, 예, 그런 전설 같은 일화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. 제가 횟집 앞을 지나가고 있는데요. 강성돔 한 마리가 수족관에서 뛰어나와 가지고 길바닥에서 혼자 놀고 있네요. <laughs> 이거 얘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. 아직 펄펄 살아있습니다. <laughs> 아, 얘기할 것 없이 그냥 제가 들어서 수족관에다가 <laughs> 넣어주고 가야 되겠습니다. 어휴, 상당히 큽니다. 어휴, 알았어, 알았어. 어휴, 기다려, 기다려. 어휴. <laughs> 예, 재미있는 일이 생깁니다. 아, 여기 상어가 있네요. 네, 요 상어는 회로 먹으면 상당히 맛있는 그런 종류입니다. 자, 저는 서귀포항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저는 가장 낮은 곳까지 내려왔습니다. <laughs> 여기서부터는 이제 올라갈 일만 생겼는데요. 아, 바로 요 앞에 보이는 데가 오르막 고개가 시작되는 부분입니다. 자, 저도 그러면 마지막 <laughs> 바다 구경을 한번 하고 그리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레 시장에서 뵙겠습니다.
할망당이라고 써 있습니다. 어부들이 배를 타고 바다, 그 먼 바다로 나갈 때 여기서 소원을 빌던 그런 곳이랍니다. 그래서 할망당이라고 하는데요. 이 할머니한테 진심으로 소원을 빌면 소원이 이루어진답니다. 자, 그러면 오르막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. 이 오르막을 타고 그 올레시장을 거쳐서 서귀포 시장까지 계속되는 오르막길을 천천히 쉬면서 놀면서 <laughs> 아, 먹는 것은 없습니다. 그렇게 가면서 천천히 시간을 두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해발 일 미터에서 깔딱고개를 하나, 이제 하나 기어 넘어왔습니다. 넘어와서 이중섭 미술관 그 입구에 와 있습니다. 자, 이중섭 미술관을 한번 들려서 황소 그림하고 그 다음에 개 그림, 그걸 한번 감상을 해 보시겠습니다. 유독 그 이중섭 화백이 개 그림을 많이 그렸는데요. 그 일화가 있습니다. 자기가 그때 당시에 여기 그 피난 내려와 가지고 먹을 게 너무 없어서 요 앞에 바닷가에 나가면은 갱이, 이 게를 여기서 갱이라 그럽니다. 그거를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미안해서 어, 사과하는 뜻으로 개 그림을 <laughs> 많이 그렸다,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보면 아, 이중섭 화백이 거주했던 곳, 그것도 여기 지금 있습니다. 들어가서 잠시 한번 보시고, 아, 자, 이중섭 화백의 얼굴 모습입니다. 이 전체를 살던 것이 아니고요. 여기 부엌 같은 곳 여기 나와 있습니다. 방 일 점 사 평, 부엌 일 점 구 평 해가지고 삼 점 삼 평짜리에서 아내 일본인입니다. 이름은 이남덕이고요. 일본명은 아, 야마모토 마사코, 장남, 그 다음에 차남하고 여기서 오랫동안 살았던 그런 곳입니다. 자, 이것이 부엌이고요. 참 열악한 곳에 살았죠.
네, 요 일 점 세 평짜리 요 코딱지만한 방에서 네 분이서 여기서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. 자, 우리나라의 예전 그 유명하신 작가들이나 이런 분들은 왜 그렇게 힘들게 사셨는지, 그래서 좋은 예술 작품이 나왔는지는 모르지만 참으로 지금 생각하면 안타까운 일입니다. 일설에는 이 방도 간신히 얻었다는 그런 말도 있긴 하더라고요. 대표적인 그림이죠. 황소. 이중섭 화백은 유난히 그 소 그림이 많은데요. 야, 이거는 순전히 제 생각입니다. 이 제주에는 낭새라는 것이 있습니다. 낭새라는 것은 나무로 소 모형을 만들어 놓은 그런 조각품 비슷한 건데요. 그것이 원래부터 낭새라고 이 제주도에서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. 아마 그거를 이중섭 화백이 보고 강렬하게 느낌을 받아서 그런 그 소 그림을 그리시지 않았나. 그런데 제가 낭새를 한번 여러분께 찍어서 한번 그 보여드릴 테니까 느낌이 어떤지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